아침을 가르는 늙은 수탉 소리. 어느 한적한 곳, 그곳에 작은 닭장이 있다. 그곳에는 몇 안 되는 씨암탉과 늙은 수탉이 함께 자리하고 있었다. 닭은 숫놈 한 마리가 여러 암탉을 거느리는 일부 다처제이다. 일부 다처제라. 그래서인지 한 울타리에 수탉이 울면 한 구역을 건너 지역을 다스리는 수탉도 이에 질세라 있는 힘껏 최선을 다해 목청껏 경쟁하듯 울어댄다. 이른 아침이면 이 몸은 비록 늙고 병들었지만 한 무리를 이끄는 가장으로서 제 역할을 하기 위해 비록 갈라지고 깨어지는 목소리지만 저렇게 힘껏 자신의 왕궁의 건재함과 안위를 알리고 있다. 나는 오늘 아침 늙은 노계에 찢어지는 듯 소리를 들으며 문득 우리네 아버지들이 떠오른다. 비록 몸은 병들고 늙었을지언정 당신들이 건성케 하는 식솔들의 안위를 위해 밤낮 없이 노력하는 모습들 말이다. 어쩌면 그렇게 당연하듯 생각했던 아버지들의 보살핌을 나는 어느 순간부터 무덤덤하게 받아들이고 살고 있지 않은지 자책하게 된다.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버지, 누구의 손자, 누구의 친지, 누구의 삼촌, 누군가의 친구. 이렇게 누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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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의, 누군가의, 누군가의. 당신의 이름으로서의 삶보다 누구의, 누구로서 삶을 살아가는 우리네 아버지들에게 새삼 감사한 마음이 드는 이른 아침이다.